자, 함수의 정의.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x, y가 있는데, 자, 이거죠. 집합 x의 어떤 원소에 대해서 집합 y의 원소가 오직 하나씩 대응하는 이런 관계를 함수라고 하죠. 영어로는 function 해서 function이라고 해서 요 약자를 f라고 쓰는 거예요. 함수에서. 표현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하기도 하고 f x에서 y라고 하기도 해요. 정의역 알고 있죠? 정의역. 우리가 결정, 약속해 주는 거 정의역. 공역 y예요. 함수값은 뭔지 알죠? 어떤 x가 fx에 들어간 그 결과값을 함수값이라고 해요. 이 함수값들을 모아 놓은 것을 치역이라고 하고, 치역은 공역의 부분집합이다. 알고 있죠? 자, 서로 같은 함수라는 건 뭐냐면 정의역과 공역이 서로 같고 정의역과 공역이 서로 같으면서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공역에 대응되는 요 관계가 같을 때 두 개의 함수가 같다고 말하는 거예요. 식 자체가 어떤 f에 해당하는 어떤 식이 있고 g에 해당하는 어떤 식이 있는데 식의 모양들은 다른데 정의역의 원소들이 결정되는 함수값이 같은 경우에는 요 식의 모양이 다르더라도 우리가 서로 같은 함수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함수의 그래프 알죠? 순서쌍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1차 함수, 2차 함수 이런 것들은 큰 함수의 일부분의 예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 가지 함수의 정의가 몇 개 나와요. 1대1. 자, 이거예요. x1, x2가 다르다. 즉 정의역의 원소가 서로 다르다면 fx1, fx2가 달라야 한다. 함수값이 달라야 된다라는 그 얘기예요. 서로 다른 정의역이 같은 함수값을 가지면 안 된다. 요것만 만족시키는 걸 1대1 함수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 다음 얘보다 조건이 좀 더 강화된 거 1대1 대응이라고 해요. 1대1 함수이면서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돼. 그러니까 공역 중에 남아있는 원소가 있으면 안 돼. 그때를 우리가 1대1 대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 항등함수 뭐냐? 정의역의 각 원소 x가 함수값도 x다. 결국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대응하는 이런 관계를 항등함수라고 하고 기호로 대문자 i를 써요. I를 쓰는 이유가 항등함수가 영어로 이렇게 된대요.
Identity function 이렇게 한대요. 그래서 대문자 I라고 나타냅니다. 다음 상수 함수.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해서 C라고 하는 상수에 대응하는 관계가 성립할 때 이때 우리가 상수 함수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이제 함수의 종류는 크게 네 가지. 1대1, 1대1 대응, 그 다음 항등함수, 상수함수. 자, 얘네들을 우리가 그래프를 이용해서 조금 더 확인해 보고 싶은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1대1 대응이더라. 1대1 대응. 서로 다르면서 공역이랑 치역이랑 같을 때 여기까지만 만약에 썼다면 이거는 1대 여기만 하나 더 이끌어 하자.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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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다고 치자. 요 경우는 뭐죠? 1대1 함수인 거예요. 자, 항등함수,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대응되는 관계, 우리가 y는 x와 같다, 이런 그래프가 될 거고, 상수함수는 하나의 원소에 다 대응하는 관계. 그래프로 나타내면 무수히 많은 x들이 하나의 b 값을 갖는 이런 그림이 될 거고, 1대1 대응은 이렇게 되거나 이것도 사실 1대1 대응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래프를 통해서 알아봤고, 자, 함수의 개수, 경우의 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X의 원소가 만약에 A개가 있어. A개 너무 많으니까 몇 개만 있다고 얘기하자. 여기가 1, 2, 3, 4가 있고 여기가 A, B, C가 있다고 합시다. 함수의 개수는 1이 대응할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1이 세 가지 경우, 2도 역시 세 가지 경우, 3도 세 가지 경우, 4도 세 가지 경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요 3의 4제곱이다 라는 게 되는 거지, 이걸 굳이 공식으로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함수의 개수, 경우의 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 1대1 함수의 개수, 1대1 함수. 자, 얘가 갈 수 있는 곳이 세 군데였는데 1이 여기로 갔다고 쳤을 때, 자, 이제 2가 갈 수 있는 곳은 얘가 갔던 곳을 가면 안 되지. 서로 달라야 되니까 남아있는 거 두 개를 갈 수가 있겠죠. 그럼 3 곱하기 2가 될 거고, 그러면 얘는 얘네들이 벌써 갔다면 3은 남아있는 거 하나 갈 수 있겠죠. 그러면 1대1 함수가 성립하려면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가 공역의 원소의 개수보다 더 많아서는 안 되겠어요. 공역의 원소의 숫자가 정의역의 원소 숫자보다 더 커야 돼요. 자, 1대1 함수라고 하는 건 공역이 얼마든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끝까지 1까지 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1대1 함수는 이렇게 하는 거고, 1대1 대응이라는 건 뭐냐 하면 여기가 b, b-1, b-2 해서 남아있는 최후의 원소까지 다 대응을 시키다 보니까 1대1 대응은 우리가 순열조합에서 factorial 개념 배웠죠? 얘는 b factorial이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1대1 함수는 factorial까지 1까지 안 갑니다. 가다가 중간에 원소의 개수에 따라서 끊길 수가 있습니다. 자, 상수 함수의 개수. 상수 함수의 개수. 상수의 함수의 개수는 뭐냐면 1이라는 녀석이 b로 갈 수 있는 경우, 2가 b로 갈 수 있는 경우, 3이 b로 갈 수 있는 경우, 4가 b로 갈 수 있는 경우, 그렇게 해서 상수 함수의 개수는 b개가 됩니다. 자, 여러 가지 함수의 개수 따지는 문제 잘 나오니까 우리가 b의 n제곱이다. b, b-1, b-2, b의 b-a n 더하기 1, 요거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상수함수 그래프 했죠? 자, 주기함수. 주기함수가 뭐냐? 요렇게 될 때, 즉 정의역 x, fx의 정의역에 속하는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x에다가 어떤 p 값을 더한 함수값이 그냥 최초의 함수값과 같아질 때 얘를 주기함수라고 하고, 이 p의 값 중에 최소인 양수를 주기라고 합니다. 어디에 많이 활용되냐 하면 함수에서 규칙성을 이용하는 숫자 게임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주기가 얼마만큼, 얼마만의 주기가 반복되는지를 찾아라는 게 주기함수예요. 합성함수로 넘어갑시다. 합성함수 fx, f가 있고 g가 있는데 x가 이쪽으로 바로 가는 함수를 g 합성 f 이렇게 하죠. 바로 이렇게 해서 g의 fx. 합성함수의 성질, 교환법칙 성립하지 않고 결합법칙은 성립하고 항등함수와 합성하게 되면 항상 자기 자신이 된다. 자, 기억들 잘 알 거고, 역함수 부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역함수라는 게 성립하려면 어떤 조건에서 성립하냐면 1대1 대응일 때에만 성립한다. 왜냐? 일로 갔다가 일로 가야 되는데 여기에 원소가 남아있는 게 있으면 역함수에서는 얘가 갈 수 있는 함수값이 없기 때문에 역함수가 성립하려면 항상 1대1 대응인 상태에만 역함수가 성립합니다. 자, 여기를 F, 여기서 이쪽으로 온 걸 F 인버스라고 얘기를 하죠. 자, 역함수의 성질 1대1일 때, 자, 우리가 FA가 B였다면, 자, B라고 하는 녀석은 B를 역함수의 정의역으로 잡으면 A가 되겠죠. 요거를 잘 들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F2가 5인데 F 인버스의 5는 뭐냐라고 했을 때 5가 이쪽으로 가서는 함수값이 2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야 되고, 역함수의 역함수는 자기 자신, 그 다음에 역함수랑 어떤 함수를 합치면 항등함수, 그 다음에 결합 법칙은 분배 법칙이라고 해야 될까요? 얘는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분배 법칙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F 합성 G 역함수 순서가 바뀐다. 기억하시고, 자, 역함수를 구하는 순서 어떻게 하더라? 1대1 대응인지 먼저 확인하고 y는 fx라고 하는 식을 x에 대해서 정리한 다음에 x에 대해 정리한 다음에 x가 좌변에 가게 하고 y가 우변에 가게 만든 다음에 나중에 x와 y의 위치를 서로 바꿔준다. 그렇게 하고 y는 f inverse x라고 써준다라는 거죠. 자, 역함수 존재하기 위한 조건은 1대1 대응이다라는 거. 역함수의 정의역은 원래 함수의 치역이다. 역함수의 치역은 원래 함수의 정의다. 정의역이다. 이런 내용 아시고 있을 거고요. 역함수 그래프의 성질 뭔가요? 원래의 어떤 함수 fx가 있어. 그럼 얘가 a, b였는데 얘가 b, a로 바꿀 수 있더라. 그죠? 왜냐하면 우리가 a가 b로 갔는데 b가 다시 a로 오는 거니까. 자, 이 성질은 뭐냐 하면 y는 x라고 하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거죠. 그래서 원래의 함수와 역함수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자, 이거를 활용을 하는데 어떻게 활용하냐면 원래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을 구해라 라고 할 때에는, 자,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를 등식을 세워가지고 교점을 구하려고 하지 말고 y는 fx라고 하는 식과 y는 x라고 하는, 왜냐하면 얘랑 얘랑의 교점은 지금 현재는 교점이 생기지 않는 그림이지만 요렇게 요렇게 만들었다면 얘네들은 y는 x라고 하는 녀석에 대한 대칭이니까 원래의 함수와 y는 x와의 교점을 구하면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을 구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y는 x와 원래 함수의 교점을 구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절대값 기호를 포함하는 식의 그래프. 원래는 식을 다 풀어주는 거죠. 절대값 안을 0으로 만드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식을 풀어가지고 다 그려보니까 되더라 하는 건데, 나중에 규칙을 알고 보니까 fx의 바깥쪽에 이걸 붙이면, 자, 여기에서 0 이상인 부분은 남겨놓고 0 미만인 부분을 꺾어서 올린다. y는 절대값 fx 이렇게 되고요. X의 절대값이 붙게 되면, x의 절대값이 붙게 되면 A라는 값이나 마이너스 A라는 값이나 절대값이 붙게 되면 y 값이 같아지기 때문에 두 개의 값은 y축에 대한 대칭이죠. 그래서 0 이상인 부분을 남겨놓고 y축 대칭을 시켜주면 되더라 이거고요. 자, y에 붙게 되면 마찬가지로 y가 0 이상인 부분을 남겨놓고 x축 대칭을 시켜주면 될 거고, x에도 붙고 y에도 붙으면 세 가지 일을 다 해요. X축 대칭 한번 시키고 y축 대칭 한번 시키고 또 어디? 원점 대칭 시켜주고, 그렇게 해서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그래프를 식을 다 풀어가지고 구하지 말고 요 특징들을 이용해서 좀 빨리 그릴 수 있도록 하자라는 겁니다. 자, 이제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식의 그래프 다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절대값이 보니까 절대값 그래프가 y는 절대값 a, 절대값 b 이런 그래프는 a가 b보다 작다고 했을 때에 식을 그려보면 a값, b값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는 요렇게 그려지고 여기는 항상 요렇게 그려지고 여기는 요렇게 그려져서 절대값이 두 개가 있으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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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개략적인 형태가 있고, 만약에 절대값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다면 A, B, C의 순서였다면 A, B, C가 되면서 요 범위에서 그렸을 때에 요렇게 해서 내려오는 그래프 있고, 아이고 다시 자, 요렇게 해서 내려오는 그래프 있고, 여기서 또 내려가는 그래프 있고, 여기서 또 올라가는 그래프 있고, 여기서 또 올라가는 그래프가 있어가지고 보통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꺾인다 이런 표현을 써요. 꺾인다 이런 표현. 이렇게 되면 최소값은 언제가 된다? 여기 가운데 값이었을 때 FB였을 때가 가장 최소의 상태가 되고, 여기는 최소값이 언제가 되냐면 FB이거나 또는 FA일 때 최소값이 됩니다. 그럼 이게 다섯 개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꺾이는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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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여가겠죠. 짝수개가 되면 꺾이고 꺾이면서 중간에 평평한 그림이 나온다. 요거를 개형을 그릴 때 두 개냐 세 개냐, 즉 짝수개만큼 있냐 홀수개만큼 있느냐를 가지고 그래프의 개형을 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가우스 기호 알죠? 가우스 기호, 가우스 함수. X가 요 범위일 때 가우스 x는 n이 되고, 가우스는 항상 뭐다? 정수라는 거죠. X의 범위들을 가지고 0 이상 1 미만이면 0 값이니까 이렇게 요 x가 요 범위일 때는 요렇게, 여기는 요렇게, 여기는 요렇게, 여기는 요렇게 계단 모양을 가지고 있었고 각각의 범위들을 가지고 이게 식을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런 그림, 요런 그림, 요런 그림, 요런 그림, 요런 그림이 되더라 하는 거니까 가우스 그래프는 일정하게 외워서 가는 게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그림들을 이해하고 나머지는 구간에 맞는 값들을 가지고 실제 그래프를 그려서 해결을 합니다. 자, 15분 정도.